이승필, 김우현.
마동석 햄버거. 어.
오, 슈퍼. 형 가방 갖고 왔다.
어? 가방?
어, 형님 가방 안 갖고 왔어요?
어, 가방 여기 있지. 아, 휴지가 없어졌어, 그때.
아, 진짜요?
네, 여기다가, 여기다 뭐 넣어놓고, 어, 어.
나 여기 갖고 왔나 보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아, 그 소주 저기.
희옥이 아저씨 브롤스타즈 하세요?
응? 아니 아니 볼소리 아니야.
아, 롤이구나.
아니 아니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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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야, 이거 형.
낮아가지고 불이 안 보이니까.
왜? 빵빵해요.
어. 어, 그냥 그대로 놔두면 돼.
이거 엠엘비네.
그렇게 해야지 액출을 되거든.
엠엘비 옷 입으면 와사비가 되네.
저는 잘했습니다. 아, 일로 뒤로 돌아야 되네. 아.
됐다, 자.
이건 in인데 왜 아웃이지? 이건 in이 맞는데.
아무 데나 콩에서 헐 넘어가.
In인데 이거.
왜 다 넣나요?
어, 요것만 넣으면 돼.
아, 김치 넣어야 돼요?
기옥이 아저씨가 디파자에서 유이, 유일한 머리 노란색이네.
마지막에 조금 요거까지 다 넣어가지고.
유일한 염색.
가스가 없나?
허! 허! 허!
가스가 없나 보다.
남일죽국 가기 좀 미안한 것 같은데 오늘.
어, 그러네.
열 시에.
아, 이제 아까 안 팔리겠네.
뭐 뚜껑 안 타? 뚜껑 열고 하는 것 같아.
어, 열고 하라고요?
어, 탄, 탄, 탄데?
와, 근데 이거 이렇게 파는 게 이게 그릇이 이게 불 되나 보네요.
오그라져.
그지?
되는 거야 원래 저거. 요즘 배달도 저걸로 그 비조리로 해물탕이나 이런 걸로 다 저걸로 나가잖아.
아, 그렇군요.
아, 이거 먹으려고 삼십 분 기다렸는데 고기 안 끓여가지고.
끝났어요. 형님 거 없어.
뭐 라면이 왜 이렇게 빨리 익지?
조금만 닫아서 바로 이제
아, 대남이 라면 먹었지.
물 끓으면 바로. 아니야, 기다려봐.
아, 라면 안 먹을 거야. 아, 짜파게티
그러니까 아까 게임이나 뛰고 먹지 말지 그랬어.
동국이 아저씨 왔어요.
안녕하세요.
동국이 아저씨 보고 싶었어요.
타이밍이.
와봐요. 형 어서 와요. 필요할 때 오세요.
동국이 아저씨 육십구 분 지각이에요.
그래서 끓고 하면 돼요.
아, 칠십구 분이구나.
좀 넣어.
오십구 분이 아니라.
하였다가.
여기다 볶음김치 넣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야, 야, 뭐 여름이야?
안녕하십니까, 형님.
제 여름입니다.
젊, 젊음이 좋구만.
동구 형, 유니폼
동국이 아저씨 보고 싶었어요.
어, 손이 따뜻하셔.
알았지?
내 손이?
따뜻한 따뜻한 남자야 동구 형은.
손이 따뜻하셔요.
냉혈 아니야?
약한 거 같지?
손이 따뜻하면 네이마르인데.
<laughs>
네이마르가 손이 따뜻한데.
음.
마르여서.
같이 있는 거지, 이게?
예, 위아래.
가, 여기 하- 하나에.
그,
멋있네.
얼마나
어? 아, 멋있다고. 안 멋있다 그래야 되는 거야, 그러면?
뭐 동석이 아저씨가 마동석 옷을 입었네.
어, 좋아, 좋아.
어, 흐른다.
뚫고 있어.
어.
은박지를 좀 옆에 확 가려야 되네.
그 누구, 누, 승관이요?
네, 순간이.
음.
딱 보니까 비주얼이.
약과, 약과, 약과.
아, 안 넘어가네.
궁중 음식.
우연히 어제 늦게까지.
요거를, 요거를 이렇게 가려야 돼. 가려야지 이렇게 올라가. 조심해, 엎어질지 몰라.
네.
역시 캠핑의 달인.
햄달?
어.
이거 김치 넣어야 돼, 요거, 요거, 이거.
야, 라면 끓이는데 뭐, 야, 다리까지 나와.
요거, 요거, 이거. 아니, 좀 짜더라고, 그러니까.
그 생활의 달인에 나와야 됩니다.
아, 그거 그냥 먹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구나.
오.
오, 라면 지켜야 돼.
야, 뭐, 이게 손도 못, 발도 못.
괜찮아, 나는 들어가서 먹을 거야.
해놨구만.
진짜요? 그럼 당연하지. 그렇다고 안 먹어?
방금 따닥으로 잘 쳤다.
음.
아니, 이거
경기할 때 짜증난 사람은 짜장면을 먹어야 되는 거지.
분명히 씨발 분위기 싹한데 저거.
지금 지금.
완전히 그냥,
저 새끼 오늘 분위기 시킨다. 분위기 안 좋아요.
우영이가 무릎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제가 그거 먹기는 깨젓가락 주세요.
나도 안 좋은데.
뭐야, 이거 오 대 이?
내가 썰면 먹어.
야, 그냥 <laughs> 살짝 찼는데.
야, 먹자 먹자 먹자. 자, 빨리 먹어야 돼.
멍멍멍 멍멍멍. 아니 어떻게 살짝 찼는데 저렇게 나가시지?
난 게임 짜야 되니까 빨리 먹고.
어, 야, 이거 엎어질 것 같은데, 옆으로. 이거 조심해, 이거.
야,
끌어야 돼, 저거 해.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그냥 살짝 찼는데.
내 손.
아, 라면 먹으면 나 욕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먹어.
오케이. 어, 뭐가 됩니까 형님?
어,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좀 더 빨리 먹고, 아니 빨리 건져내고 하나 더 끓여야 돼 저기.
아, 뜬다. 아, 어, 다 가져가자.
빨리 끝내고 와, 빨리 끝내고.
한 개만 가져가.
응.
한 젓갈만 먹어야 돼. 배고프니까.
저 독생님.
Thank you.
어, 아니, 난 먹게.
어, 안 드셔도 됩니까?
어, 난 먹어.
빨리 먹어.
어, 종근이 형이 오시네.
라면 먹자.
종근이 형님.
야, 애들도 안 먹는 이유가 있는 거야?
너와 함께 라면이다.
먹어, 먹어.
너와 함께 라면이다 이거.
형 거기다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맞네요.
너와.
쟤네 오면은 다시 하나 사서 섞기로 해야겠다.
아, 여기 라면 있어요. 뒤에.
음, 야, 기가 막히는구만.
나 다 먹어도 돼?
네. 아, 끓일 거예요.
김치 넣은 건 어디 갔어?
넣었어, 안.